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아주 <laughs> 재밌는 <laughs> 채팅, 야, 작작해. 조금씩 해. 재밌는 모바일 게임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보시면 아시다시피 도탑전기라는 게임이고, 일단 회원가입을 해야겠죠. 자, 회원가입을 하자면은 정말 이렇게 간단하게 회원가입을 할 수 있구나 하는 걸 느끼실 텐데, 딱 보시면은 계정을 입력하세요. 네, 입력하겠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clears throat> 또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하세요. 대충 그냥 입력하겠습니다. 비밀번호 754869로 하겠습니다. 그 확인을 누르면은 이미 사용 중인 유저명이라고 뜨네요. 아, 이 미친. 네. 그럼 로복짱으로 1234. 이게 저의 인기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로복 2015가 이미 있는 아이디래잖아. 이게 얼마나 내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도탑전기에서도 이제 저의 인기는 아주 대단하구나. 아, 예, 영문옥은 숫장여야 합니다. 아, 키야! 이거 보십니까, 님들? 영문옥은 숫장여야 합니다. 이 인간성 넘치는 게임. 이거거든요? 자, 그러면 영문옥은 숫자 뭘로 할까? <clears throat> 아프리카 1, 2. 이 아이디는 삭제할 거니까 쓰려면 쓰시고. 자, 이렇게 간단하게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랑 비번만 가지고도 간단하게 가입을 할 수 있는 도탑전기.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아주 정겨운 캐릭터들이 많이 보이죠? 어디서 본 것 같은. 네. 님들이 생각하는 바로 그 게임입니다. 저는 가리온 서버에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laughs> 어디서 본 것 같은 1, 2단 같은, 네. 형제들이여, 적의 왕자를 무너뜨리자. 내가 무너뜨려야 할 건 적의 왕자지. 스커이지 군단을 우습게 보지 마라. 한 놈도 살려두지 않겠다. 따! 이렇게 싸우는 그 모습을 보면은 이거 많이 본 캐릭터들 보이시죠, 님들? 아주 친숙하게, 워크래프트나 도타를 즐기시는 분들 아주 친숙하게 미노타우르 본때를 보여주마. 이게 스킬을 다 이렇게 쓸 수 있거든요? 스킬! 얼음여왕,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분이죠? 스킬도 똑같습니다. 블리자드! 아주 친숙한 게임이에요.
이것도 피해보시지.
<clears throat> 번개를 그냥. 엉? 내 동료들은 어디 갔지? 도움이 안 돼. 그래서 졸렬하게 혼자 도망치는 캡틴. 그래서 저는 캡틴을 얻은 겁니다. 아주 대단한 게임. 아, 영웅을 획득했어요, 캡틴. 아, 게임 소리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혼자 할 때 게임 끄고 해서 캡틴을 얻었습니다. 여기 보물상자를 클릭하면은 시간마다 무료로 보물상자를 열 수 있고요. 또 슬레이어를 주네요.
어우, 후끈거리네.
어우, 후끈거리네. 어우, 더빙도 아주 잘 돼있는. 이거 더빙은 다 직접 성우분들이랑 뭐 연예인 같은 분들 다 모여서 한 겁니다.
별거 아니네.
별거 아니네. 여기에 성기사라는 캐릭터 나오는데 그거 성우가 이제 김태경씨. 예, 전투 방식은 간단합니다. 모바일 게임답게 던전에 들어가서 이제 출전시킬 영웅을 선택하고
분노 아름다운 불길.
싸우는 걸 보다가 <laughs> 지들이 알아서 싸워요. 이 모바일 게임은 또 역시 복잡한 조작이 있으면 또 귀찮거든요. 켜두고 막 밥도 먹고 그럴 수 있어야 되는데 복잡한 조작이 필요가 없어요. 예, 켜두다가 조작해야 될 거는 단 하나. <clears throat> 마나가 모이면은 이렇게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컨카의 유령선! 도타에 나오는 이거는 리나의 이 번개. 이렇게 스킬을 클릭해서 간단하게 원터치로 클릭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게임이죠. 재밌겠죠? 이런 식으로 뭐 던전 깨면 장비도 얻고 장비 이렇게 착용시키면은 뭐 이렇게 뭐 업그레이드 되고 하면서 6개의 장비를 모두 착용시키면 이제 승급을 할 수 있고 새로운 스킬도 배우고 그런 게임이거든요. 전투씬을 더 보면 재미가 없어지니까 전투씬은 그만 보고 뭐 이런 다양한 이벤트, 하루하루 새로운 이벤트도 막 열고 있고요. 정말 대단한 게임. 그렇습니다. 이쯤 하고 제 계정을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미친, 왜 로그아웃 안 돼? 껐다 켜야지.
예, 제 계정을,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이 사진은 안 돼! 팬아트 그려주신 부희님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최고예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게임 다시 제 아이디로 본캐로 들어가겠습니다. 본캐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를 하다 보면 어떻게 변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 이상한 그림 아니야. 이거 다 가릴 때 다 가린 그림이야. <laughs> 내가 그린 거 아니야. 내가 그린 거 아니라고. <clears throat> 자, 제 계정 저는 가리온 서버에서 하고 있거든요. 닥쳐 얘들아, 돌아와. 빨리 도탑전기 홍보로 돌아와. 이게 제 계정입니다. 아주 대단하죠? 9시라서 1일 순위 보상 같은 거 다 받고, 자, 영웅 같은 거를 이렇게 많이 키우면은 이렇게 처음에 이거 별 하나짜리 영웅이었는데 별 3개 되고 전투력도 올라가, 전투력이 상승했군요? 하면서 전투력을 이게 수치화해주는 게 아주 꿀잼입니다. 이렇게 전투력이 보이니까 내 성장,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약간 그런 RPG 같은 요소, 그런 게 이제 추가가 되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죠. 또 영웅 모으는 재미. 도타나 워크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어디서 본 것 같은 캐릭터들을 또 해보는 재미, 이런 게 다 있거든요. 이 김태경 씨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훈련! 훈련!
훈련!
육체는 어둠 속에 있으나 정신은 정의를 추구합니다.
육체는 어둠 속에 있으나 정신은 정의를 추구합니다.
신성한 빛이여.
다양한 분들이 이렇게 <laughs> 더빙을 직접 <laughs> 해주시는, 재밌죠? 기드 용병장에서 윈드레인저 찾아서 보여달라고? 자, 또 이 윈드레인저 성우분도 아주 대단하신 분인데, 이분은, 아, 뭐야, 왜 돌아와, 미친. 가라, 용병! <clears throat> 이분은 그 아이돌 분인데, 누구더라? 아이돌 누구지?
아, 허영지씨. 허영지씨가 직접 더빙해주신, 카라의 신멤버 허영지씨가 더빙해주신 윈드레인저입니다.
조준! 바람을 쫓는 발걸음.
바람을 쫓는 발걸음.
일석삼조!
일석삼조!
조준! 일석삼조! 명중! 일석삼조! 조준! 바람을 쫓는 발걸음. 일석삼조!
자, 아주 정겹죠? 이거는 저의 길드입니다. 가리온 서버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 길드를 가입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신청 부탁드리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가지 컨텐츠, 딱 맵만 봐도 여러가지 컨텐츠가 있구나 하는 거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보물 이런 거 수십 개야. 수십 개입니다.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해주세요. 그냥 이거를 맞다. 야, 제일 중요한 거 끄지 마. 지금 안드로이드 막 그런 데도 받지 마. 제일 중요한 거 이거를 어디서 받느냐. 이거를 <laughs> 그냥 받으면 안 되고, 그냥 검색해서 받으면 안 되고, 이 링크 지금, 아, 이거 유튜브로 이거 링크를 어떻게 설명해야 돼? 밑에 링크 있습니다. <laughs> 밑에 링크. 지금 밑에 링크 있거든요? 지금 영상 설명에 링크 있거든요. 영상 설명. 영상 설명에 있는 링크에서 꼭 받아주셔야 이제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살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clears throat> 도탑전기 하실 분들은 모바일게임 요즘 할 거 없었는데 잘 됐다 하시고 하실 분들 제 링크에서 받아서 가리온 서버 시작하셔가지고 제 길드에도 들어오시고 길드에서 같이 파티 던전 이런 것도 도시고 재밌거든요. 같이 합시다. 그럼 이만 안녕. 사랑합니다. 유튜브 여러분.